우리 성도님들도 또 함께 또 고백하며 예수로 충만한 삶을 위해 그렇게 함께 찬양한 줄 믿습니다. 오늘은 9월 첫날입니다. 이제 무더위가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바람끝이 이제 차가워지게 되었습니다. 벌써 하늘도 이렇게 높아진 것을 보게 되고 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좀 서늘해서 산책하기도 참 좋고 또 벌써 뜨거운 것이 좋아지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에 이제 국물이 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낮에 우동을 좀 먹고 왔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벌써 이렇게 조금 이렇게 서늘함이 좀 느껴지는데 이제 추울 일이 또 남았죠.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laughs> 오무지쌤 그렇게 재밌으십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늘 사무엘하 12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본문에서 함께 또 기도해야 될 제목들을 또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2장의 말씀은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심판을 내리고 또 그가 자신의 그 죄를 또 고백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은 간음을 범했습니다. 또 다윗은 살인죄를 범했습니다. 이러한 죄를 감추려고 숨기려고 다윗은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알리바이를 이렇게 꾸며가면서 이 모든 것을 덮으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다윗은 이걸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한 나머지 밧세바를 또 간음하고 또 우리아를 죽이고 또 이 속에 죄가 이렇게 자라서 장성하고 사망에 그렇게 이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듯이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숨기려고 하는 마음, 또 이걸 감추려고 하는 마음, 또한 모든 어떤 영적인 것들이 마비돼서 아주 뻔뻔스럽게 이것들을 이렇게 숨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그렇게 사랑했던 이 군대의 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렇게 죽이는 다윗의 아주 잔인한 모습, 또한 이 모든 그런 죽음의 과정 속에 그런 다윗의 잔인한 모습과 이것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제 11장 후반에 요압이 이런 모든 것이 지금 다윗의 그런 계획 속에 있구나. 내가 그렇게 섬기고 있는 왕인데 혹 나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또 마음을 또 요압은 갖게 됩니다.
오늘 이제 12장의 말씀은 이제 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처럼 보이고 시간이 한 1년여쯤 지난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다윗을 심판하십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누구를 다윗에게 보냈다고요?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1장에는 다윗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며 사람을 보내고 데려오라 이렇게 절대적인 권력자였던 다윗이 이 모든 것들을 지시명령하지만 이 모든 절대 권력도 이제 무너지고 우리의 왕이신 최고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단을 이 다윗에게로 이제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들을 듣게 하는 것이죠. 잘 아는 대로 이 내용은 간단합니다. 한 이야기를 나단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내용이 이제 1절, 2절, 3절에 나와 있는데, 한 마을에 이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심히 많았고 또 가난한 자에게도 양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제 아무것도 없고 이 양이 그 양 한 마리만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그 양이 아주 자식처럼 먹고 마시고 이렇게 딸처럼 여겨지는 반려양이었습니다. 반려양. 요즘 이제 반려견들이 참 많죠. 아이고 내 새끼 하면서 엄마가 나갔다 올게 좀 여기 있어. 뭐 아빠 왔다 하면 살랑살랑살랑 거리를. 그래서 이제 반려양을 이제 키웠죠. 어떤 사람이 이제 지나가면서 아유 애기가 이쁘네요. <laughs> 몇 살이에요? 5살이에요. 돌아서 보니까 개 이야기라고 해서 개 이야기. 유모차에 태워가지고 이제 개를 끌고 가면서. 마천동 우리 권사님, 최천인 권사님 요즘에도 강아지 키우십니까? 안 키우세요. 수예배를 일전에 마치고 빨리 집에 가야 된대. 왜 빨리 가셔야 돼? 했더니 강아지 새끼가 있는데 소변을 이제 밖에 <laughs> 놓아야 돼. 산책을 하면서 놓아야 돼서 집에 빨리 제가 가서 이 산책시키면서 소변 봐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가셨습니다. 그때 빨리. 예. 반려견이, 반려양이 이렇게 딸처럼 여기는 이제 그 가난한 사람이 이제 딸처럼 그렇게 양을 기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 손님을 이제 접대를 해야 되는데 자신의 그 가지고 있었던 이 양의 가축을 잡아서 그렇게 대접하지 않고 4절에 보니까 이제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다가 자기의 그 손님 온 사람을 잡는 그런 악행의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4절 표현에서도 좀 자세히 보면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제 다윗에게 이야기로 이야기하면서 이 다윗의 어떤 모습이 이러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내를 범하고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에게서 이렇게 뺏는 행위들, 이것을 이제 이 4절에서도 부자가 자기 것을 잡지 않고 가난한 사람의 것을 빼앗아다가 자기 온 사람에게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부자의 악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이제 공감을 하고 이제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5절 6절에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이제 먼저의 반응은 이제 분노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또한 한 번 더 나아가서 대안을 이렇게 이야기하기를 그 새끼의 배나 되어지는, 네 배나 되어지는 그것을 갚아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공감의 능력은 이렇게 가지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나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자신에게 잣대하지 않고 다윗은 지금 영적으로 둔감하고 죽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자신에게 그렇게 기준 잣대하지 않고 이방 군주처럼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을 취하고 죽이고 살인하는 그런 악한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지는 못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이 죄를 범하고 이런 살인, 죄를 범하면 이 모든 것들을 감추고 숨기려고 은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법조인들의 어떤 죄가 연루가 되면 이 모든 것들을 덮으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법의 그런 내용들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돈으로 사람을 매수하고 법으로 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면서 또 기각에 이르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윗 역시도 지금 이 모든 내용을 자신의 이야기로 받아들이지 않고 죄가 있었기 때문에, 이 영적으로 둔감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 역시도 죄가 들어오면 이 모든 것을 감추고 피하고 회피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손에 피를 안 묻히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나 나단은 이 모든 내용을, 이야기를 전하고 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하며 다윗의 그런 마음의 정곡을 그렇게 찌르는 것이죠. 내로남불했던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마음속에 이제 찔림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8절과 9절에 내 주인의 집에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이 다윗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다윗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목자로 또 왕으로서 사울의 그런 죽음의 손길을 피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영원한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없었고 또 역시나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지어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모시며 그렇게 열심히 썼던 다윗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지금 말씀을 업신여기고 살아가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이야기하며 나단 선지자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을 너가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다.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쳤다. 너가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인 메시지를 이야기하자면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말씀을 업신여기고 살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가 눈으로 늦게 오후에 일어나서 유유자적 옥상을 거니면서 여인을 보고 그 마음이 들어서 여인을 불러서 동침하고 아이를 갖게 되어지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갔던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분명히 그런 욕구와 욕망이 들어올 때 멈췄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욕심, 욕구, 욕망이 들어오자 이것이 계속해서 발전돼서 아내를 취하고 또 사람을 죽이는 그런 악행을 범하게 되는 것이죠. 마음에는 이 모든 것이 둔감해지고 또 마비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던 다윗이 이 말씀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도 이러할 수 있습니다. 욕망이 들어오면 우리가 이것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손에 쥐려고 또 이것들을 마음에 얻으려고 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이 들려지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 역시도 지금 여호와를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겨서 마음이 그렇게 영적으로 둔감해져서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범죄를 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잠언 6장 32절 33절의 말씀을 보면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는 다윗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11절 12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말씀합니다. 무서운 심판이죠. 다윗의 집안에 칼이 이제 임하겠다. 마치 이것이 의인처럼 의인화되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사람을 죽였던 다윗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그 칼이 다윗의 가정에 임해서 재앙을 일으키고 아내를 뺏기고 백주 대낮에 이러한 동침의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 이 뒤에 이제 12장 13 계속되어지는 이 내용들은 이제 다윗의 그런 가정이, 다윗의 왕권이 무너지는 것을 아주 신랄하게 성경은 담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난이 일어나고 또 아도니야의 난이 일어나고 그렇게 피비린내가 잔인한 그런 사건들이 이 다윗 가정에 이제 넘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다윗은 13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에 따른 또 심판은 아주 다윗에게는 무섭고 잔인한 그런 심판으로 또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심판에 하나님의 이런 또 이 가정을 다윗의 이 집안을 이렇게 망하게 하는 것을 또 보면서, 하지만 지금 다윗은 이런 메시지를 듣고 13절 말씀처럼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심플하게 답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윗을 너를 죽지 않겠다. 그러나 이 심판의 내용들은 이제 계속되어지는 것이죠. 이 무게감 있게 이 심판을 받아들여야 하면서 또한 이러한 죄를 고백하는 이 자리에는 분명한 것은 또 회개와 회복의 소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심판의 메시지로만 끝이 난다면 우리가 기독교의 복음은 또 아니겠죠. 분명히 이 죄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들을 자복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 모든 용서를 또 구해 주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유명한 다윗의 시 시편 51편, 내가 하나님께 범죄를 했습니다. 나는 모태에서부터 죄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주의 영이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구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음을 고백하는 다윗을 향해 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회복시키시고 이 모든 철저한 죄의 고백들을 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죄에는 심판의 결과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이 죄를 또 고백하고 자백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또 하나님의 회개와 또 회개의 자리에 있을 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이 죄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런 내용이 너무도 이제 어려운 것이지요. 그래서 혹 이제 기독교의 용서와 이 죄사함을 아주 그렇게 강하게 반대한 사람들은 너희들은 어떻게 그렇게 사람에게 죄를 범했는데 하나님께 죄를 용서를 구한다고 이 모든 것이 사해지냐, 너희들은 참 뻔뻔하다라고 그렇게 비기독교인들은 말하는 경우들도 있고, 이런 내용을 담은 그런 영화 밀양 뭐 이런 내용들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죄의 무게감을 우리가 가볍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이 회개와 또 자복과 죄를 인정하고 엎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일으키시고 소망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또 우리가 이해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다윗이 철저하게 또 엎드리고 죄인임을 고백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런 죄악된 모습들, 또 우리가 눈에 따라 욕망 따라 어떤 것들을 발전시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멈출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들, 하나님을 업신 여기고 살아갈 때 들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말씀이 와도 튕겨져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멈추고 욕망을 끊어내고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께 엎드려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가지고 또 여러의 우리 개인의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55분까지 개인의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또 이 시간에 금요기도의 시간 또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여 또 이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또 이곳에 부르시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죄에 빠진 다윗, 욕망을 따라서 또 살인과 또 하나님 범죄한 이런 다윗에게 우리 주님께서 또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엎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욕망에 따라 살아가다가도 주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눈이 약합니다. 하나님, 인간이 그 선악과를 보고 지혜롭고 또 탐스러워서 이것들을 따먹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욕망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또 하나님 들음으로 또 돌이킬 수 있는 은혜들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인입니다. 약합니다. 넘어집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돌이키며 또 회개하며 자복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하나님 우리 영혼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절한 또 기도 제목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이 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